이제 수전이 있어요.
내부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커스텀으로 제작, 여기까지 주무실 수 있는 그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네. 와, 진짜 너무 잘 만드셨는데?
불도 나지 않고, 거기다 뭐 파워 뱅크, 청수 시스템.
네. 네. 뭐 만드는데 너무 좋은데 이거?
용자TV.
자, 여기는 오브로모터스입니다. 봅시다. 아, 오브로모터스도 후방 텐트가 있구나, 이렇게. 와, 멋있다, 이것도. 위에 측면 쪽에 이렇게, 오. 야, 이거 진짜 좋네. 위에 이제 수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수전으로 사용하네. 물통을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좋다. 그리고 이제 측면에 보면은 이쪽에도 이제 시거잭이랑 외부에서 쓸 수 있는 220V 인버터까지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오, 좋다. 측면에도 보면은, 야, 아, 그러니까 이쪽에다 청수를 넣는 건가? 양쪽으로 쓸 수 있구나. 야, 너무 잘 만들었다. 예, 테이블도 이렇게 걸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트랙 오버랜드 제품에 스타 텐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후면부에도 이렇게 물통이라든지 수납할 수 있는 스토리지 박스가 있습니다. 아, 요거 열고 닫을 수가 있나 보다. 야, 아, 그리고 이제 뒤쪽에 이렇게 오픈이 되는 방식인데, 여기에도 이제 후방 텐트를 연결할 수 있게 꼬리 텐트를 만들어 줬네. 오, 괜찮다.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laughs>
저희 오브로모터스 캐노피 캠퍼고요.
네네네네.
예, 이제 픽업 트럭에 설치하는 제품이고, 이제 텐트 이제 개폐형으로 해서 위아래로 올라가시는 거고요.
네네. 네. 와, 이거 너무, 너무 좋은데요, 이거? 수전이 달려있고.
네, 수전 같은 경우에는 외부 수전 있고, 반대쪽에는 이제 샤워 텐트 설치하시니까 거기에 이제 샤워기 또 따로 있고, 내부에 또 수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와. <laughs> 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야.
간단한 뭐 양치나 세수, 아이들, 그리고 야채 씻어서 이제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으면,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지금 입식으로 되어 있는 캠퍼들은 좀 많이 나와 있는데 저희는 좀 공간이 너무 협소한 게 단점이라서 좀 좌식으로 해서 좀 넓게 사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테이블도 좌우로 다 배치해 놨어요.
예, 예. 너무 잘 만들었는데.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네.
어느 방향에서 설치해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네네네. 네. 아, 그리고 보니까 제가 정말 많이 다녔는데, 외부 쪽 공간까지 신경 쓴 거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공간감이 넓은 게 장점이죠. 네네.
근데 진짜 많이 신경 쓰신 것 같아요.
저희 오브로모터스가 좀 디자인은 잘 빼죠.
네, 오, 네, 너무 잘 뺐는데요?
예.
<laughs> 진짜 너무 잘 뺐는데?
그래서 이런 패턴들 이런 것들도 이제 원하시는 색상으로 다 변경이 가능하고요.
네, 너무 멋있습니다. 네네네.
내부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커스텀으로 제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방향대로 다 제작 가능하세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보시고 이제 좀 생각하셨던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같이 협의해서 이렇게 제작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보니까 후면에 요런 방식은 제가 꼬리 텐트 처음 본 것 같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예.
이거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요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확장성에 주 목적을 뒀기 때문에 픽업 트럭이 용자님도 써보셔서 알겠지만 안에서 들어가서 생활하기가 너무 좁잖아요.
네. 네네네네. <laughs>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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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테일게이트를 열어놓고 주무실 때는 다시 닫아야 되고, 그래서 테일게이트를 열고 확장판을 대고 이런 꼬리 텐트를 이용해서 여기까지 주무실 수 있는 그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와, 진짜 너무 잘 만드셨는데, <laughs> 진짜.
예, 차종별마다 좀 사이즈가 틀리긴 한데 저희 나라 분들 렉스턴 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야, 네네. 그렇죠.
렉스턴 칸이 제일 넓어요. 옆에 차가 있지만 그래서 두 명도 주무실 수 있어요.
아. 아니, 그리고 처음에는 요런 게 이제 좀 간섭이 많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요게 이런 식으로 꼬리 텐트 후방 공간이 생기니까 벽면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네네. 네네. 그렇죠.
진짜로.
예.
와, 대박인데?
그래서 뭐 액세서리나 이런 거 다 걸 수 있게끔 이런 자체도 저희가 이거 친환경 소재 제품이라서 아이들 놀이터에 사용되는 보통 이런 판넬이에요.
예, 예, 예. 네네. 네네네. 아,
그래서 불도 나지 않고 그리고 물도 스며들지 않고 그래서 내구성도 좋은, 네, 재질로 해서 다 세팅 마감했습니다.
네네네네. 와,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와, 너무 이쁜데요, 진짜?
네.
아, 요거는 저긴 거야. 수장인가 봐요?
네, 수전이고요.
일종의? 네네네.
이렇게 해서 이제 호스가 연결되어 있는데 호스만 이렇게 꼽아 놓으면은 외부로 이제 예, 친환경 세제 같은 거 사용하시면은 그냥 배출해도 되겠지만 뭐 일반 세제 사용하시면 우수통 받쳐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아, 네네네. 나갈 수 있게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그리고 위쪽에서는 여기 열면은 수전이 바로 나옵니다.
와.
예, 렉스턴에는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오. 네. 그리고 대표님 위쪽에 이제 루프탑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랙 걸로 썼는데 어떤 텐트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네네. 어느 텐트건 다 가능하세요. 예, 저쪽에는 좀 아이캠퍼도 달려 있는데 피크 거부터 해서 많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네네네네네.
예, 다 가능하세요.
아, 그렇죠. 다, 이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빈하고 인테리어 비용만 저희가 1200만 원에 지금 할인 행사하고 있어서 1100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아,
거기다 뭐 파워 뱅크, 청수 시스템, 그리고 텐트 어닝 그렇게 옵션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파워 뱅크나 텐트 어닝 이런 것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 금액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그거 그냥 플러스 하시면 돼요.
아, 가격도 괜찮네요.
네. 네, 그래서 1200만 원에 저희가 지금 런칭 행사가 1200만 원인데 지금 행사 기간 동안 100만 원 할인 더 해드려요.
<laughs> 네네.
예, 저희가 이번에 여기 나왔지만 5월달에 또 킨텍스도 가거든요. 용자님도 오시겠지만 거기에서도 할인 행사 동일하게 하시니까 보셨다가 마음에 드시면 킨텍스 오셔가지고 계약하시면 됩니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야, 대박이다. 우와. 글래디에이터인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후방 꼬리 텐트를 사용을 해서 이용을 했는데 진짜 괜찮다, 이것도. 오, 공간이 나쁘지 않네. 옆쪽에도 보면은 이제 오브로모터스에서 나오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측면 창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만듦새 너무 좋은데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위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딱 걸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딱 닫으면 이렇게 그대로 닫히나 봐. 여기 우레탄 창도 있고 모기장도 있고 텐트 천까지 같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야, 대박.
용자TV.